어, 우리는 최종 목적지가 있는데 그거를 놔두고 집에서 어머니가 밥을 해놓고 기다리고 있는데 아들들이 밖에서 땅 따먹기 하고 있어. 안 들어와. <laughs> 해가 지니까 깜깜해지니까 들어오겠죠. 어, 아주 어두워져서 이 세상이 험난해져야 신인이 보여. 그러죠? 그때는 이제 어, 저기 어머니가 밥을 해놓고 기다리는구나. 어, 계시록, 요한계시록 십구 장인가 혼인잔치, 그럼 한번 읽어봐. 요한계시록 십구 장 혼인잔치 있죠? 음. 기독교에서 나오는 이야기야. 어제는 불교 이야기 했죠? 어, 오늘도 기독교 이야기죠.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부터 올리겠습니다.
음.
여기 내용은요, 다 허경영 스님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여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규약이 이르렀고 그 아내가 예비하였으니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였은즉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입은 자들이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여 하니 그가 나더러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거를 받은 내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거는 대여 영이라. 자, 그 다음부터 중요합니다. 그 다음부터 중요해요. 또 내가 이제 백마탄자가 나와요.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탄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머리에 많은 면류관이 있고 또 이름 쓴 것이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의 입에서는 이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저희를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부터 나오는 혼인잔치는 여러분들이 내한테 천사들이 안내해서 왔죠? 어, 여러분들은 신부들이야. 신부는 첫 번째 뭘 해야 되냐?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신부는 태교를 해야 돼. 알겠죠? 저 기독교는 정확한 해석을 하는 사람이 없어. 내가 해주는 거야. 저들은 태교 이야기를 안 하는데 내가 왜 태교 이야기를 하냐? 태교를. 음, 태교 이야기가 빠져 있어, 성경에. 혼인잔치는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신부들이 태교를 안 하는 거야. 그냥 컨택이 됐든 안 됐든 지금 멋대로 살아. 그 컨택이 된 것도 몰라. 컨택이 됐다가 도망가. <laughs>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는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태교. 태교는, 태교는 신인을 만나는 마음이야. 알았죠? <clears throat> 즉 신인을 만나는 마음은 여러분들이 어, 이 신인을 만나는 마음은 뭐가 첫째가 되겠어요? 어? 덕이 첫째가 돼. 덕. 이 덕이죠? 어, 덕이 에, 이게 어려울 한자죠? 여러분들이 만나는 신인 신랑은 덕우 난조지 보배라. 바로 그 성경에 나오는 대로 만나기가 정말로 어려운 보배야, 보배. 이 지상에는 보배가 없어요. 여러분이 만나는 신부한테는 신랑이 보배야. 그래 안 그래? 덕우 난조지 보배, 덕우 난조지 보배 신인이야. 이거를 잊어버리면 안 돼. 이 우연히 만나지만은, 우연히 만나, 이 신인을, 신인을 여러분들이. 그런데 어려운 만남이야. 그 어려운 만남에 뭐야? 보배를 만나는데 그가 신인이야. 이걸 잊으면 안 돼요. 그게, 음, 이게 성경의 해석을 팔만대장경이나 성경을 내가 다시 해주죠. 전부 신인이 오는 데 대한 예언이 꽉 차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그 해석을 뭐 그냥 신학적으로 해석해버리니까 내가 할 말이 없어. 그 내가 해주는 거야. 태교 이야기야, 태교. 자, 혼인잔치에서 여러분들이 신부로 컨택트해서 온 사람은 행운아들이야. 이렇게 더구나 안주지 봄에 신인을 만났어. 그 만난 다음에 뭐가 있어요? 이게 있는 거야. 태교. 아, 그냥 만나서 이거 얼씨구나 막 가서 막 불쌍한 사람도 못 본 척하고 뭐 이제 백궁 가니까 나 내 마음대로 살겠다. 이건 안 되는 거예요. 태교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겠죠. 그걸 내가 설날이니까 여러분한테 선물로 이야기해 주는 거야. 알았죠? 음. 아니, 여러분, 예수가 오니까 여러분 예수를 어떻게 대접했어? 혼인잔치로 온 그 사람을 갖다가 쳐, 갖다가 십자가 <laughs> 매달아 여러분이 죽였지. 여러분이 신랑을 죽인 거예요. 그러면 태교, 뱃속에 있는 아기가 어떻게 돼? 그러니까 인류가 그 이후에 이 차 대전, 일 차 대전, 삼 차 대전까지 지금 내다보고 있죠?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게 태교의 실패야. 맞아, 맞아요. 아니, 이런 사람이 왔다는 걸 알면은 여러분이 태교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근데 나는 태교하는 종교인을 못 봤어. 태교를 해야 돼요. 뭐 자기하고 종교만 다르면 저건 죽일 놈이고 저놈은 죽일 놈이고 저거는 이단이고 이런 소리를 하고 앉아있어. 전부. 아니, 임신한 여자가 남 보고 저거 이단이야 뭐 이래서 하면 되나? 임신하는 여자는 그런 거를 보지도 말아야 돼. 아, 근데 내가 정말 여러분들 쳐다보면 어처구니 없어. 그러니까 임신한 여자 태교의 첫째가 뭐예요? 첫째. 이게 첫째 해야 되는 태교야. 물론 임신, 임산부들의 태교가 첫째 이거야. 얘에 어긋나는 것은 절대 쳐다보면 안 돼, 눈으로. 무슨 얘기죠? 어, 얘에 어긋나는 걸 쳐다보고 나면 그게 애가, 뱃속의 애가 달라져. 남자의 정자가 만들어지는데 걸리는 시간 얼마 걸리죠? 남자의 정자가 만들어지는 시간, 어? 삼 개월 걸려. 석 달. 그런데 난자가 만들어지는 시간은 한 달이 걸려. 그러면 그 난자가 만드는 시간에 여자가 술을 먹거나 담배를 피거나 술집을 갔거나 이러면 이미 태교는 실패한 거야. 거기는 이상한 애가 나와.
남자 정자가 만들어지는 여자를 만나기, 여자와 잠을 자기 삼 개월 전부터 남자의 행적은 그 다음 애의 운명을 결정해버려요. 음. 그 사람이 삼 개월 전에 가서 노루를 잡아 죽였다, 사냥을 했다 이러면 이상한 애가 올 수밖에 없는 거야. 정자가 만들어지는 과정이야. 정자가 삼 개월 돼야 완성이 돼. 그러면 여자 몸에 들어가기 삼 개월 전에 뭐 하고 다녔어 그 사람이? 그게 기록이 입력이 되는 게 디엔에이야. 이해가죠? 이건 이제 의학적인 이야기야. 뭐 의학자들은 잘 몰라 이거를. 그러면은 여자는 한 달 전부터 행실이 모든 게 애한테 반영이 돼버려. 그런데 교통사고 난 걸 쳐다봤어. 이러면 이거 큰일 나는 거야. 보면 안 되는 거야. 예에 어긋나는 걸 본 거지. 여러분 이해가죠? 흉악한 거는 보지 말아야 돼. 과일도 벌레 먹은 거는 보지 말아야 되는 거지. 그럼 뭐야? 이게 태교는 안 좋은 거를 전부 피해야 돼, 눈이. 어? 근데 눈에 이상한 저 허경영 저놈은 사기꾼이야. 이러면 이게 되나, 태교가? 이미 실패하는 거야. 감히 신랑을 만나는데 신랑의 험을 봐. 어떤 애가 나올까? 뻔하잖아. 불지옥을 면치 못해. 신랑의 험을 봤으니. 어디서 교통사고 난 걸 봤다. 이것도 시, 임신한, 임신 시집갈 여자는 고개 돌려서 뭐 신고만 하고 그 장면을 안 봐야 돼요. 그러면 어린애가 끔찍스러운 애가 나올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남자는 여자를 만나기 삼 개월 전부터 임신을 하려고 한다면은 정자 관리를 해야 돼. 이게 태교의 시작은 남자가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예요. 무슨 이해가죠? 여자는 그 정, 남자와 합방하기 한 달 전부터 난자 관리를 해야 돼. 그 난자에 영향을 미칠 거를 보면 안 돼. 그 첫 번째가 이거야. 두 번째가 뭐요? 비례. 얘가 아닌 거는 뭐 하라고요? 불청. 절대 이상한 소리를 들으면 안 돼. 뭐 저 집에는 뭐가 어떻다, 도, 저 집은 바람이 나가지고 뭐 어떻게 됐다, 뭐 저 뭐 허경영이가 저게 뭐 사기꾼이다, 있다고 소리. 이러고 들으면 되나 안 되나? 안 되는 거야. 남을 비난하는 소리를 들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제 이해가죠? 눈으로 끔찍스러운 거, 이상한 사과 썩은 거 이런 거 보면 안 되고, 눈 말로 누구 흠잡는 소리 들으면 되나 안 되나? 비례불청, 예에 어긋나는 소리를 듣지 말아라. 이게 애들 장난소리, 이게 성경에 안 나와 있어. 신부가 해야 될 일이 없다 이 말이야. 신부가 뭐 신랑이 온다는 혼인잔치는 이야기 해놓고 뭐를 신부가 준비해야 되는지 신랑이 뭐, 어, 여러분 그런 이야기 하나? 안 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경전들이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보완을 해주는 거야. 어, 내가 누구라는 걸 여러분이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영적인 능력만으로 여러분한테 보이나 지금? 학문으로도 정확하게 지적을 해줘요. 이런 공부는 세계 역사에 없었어. 음. 그러니까 안티하면 되겠어요? 말을 절대 함부로 하면 안 돼요. 말조심을 해줘야 뱃속에 있는 정자와 난자가 좋아지는 거야. 알겠죠? 임신한 여자가 막 욕을 하고 막 누구한테 <laughs> 막 비난을 하고 허경영이 저놈 뭐 어쩐 놈이야 이래서 하면 되나? 아, 근데 부정한 말을 쓰지 말아야 돼. 절대. 그게 우리의 태교예요, 태교. 태교의 오덕이야. 다섯 가지 태교의 오개가 바로 성경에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 나와야 될 이야기인데 그런 거 안 적어놨어, 성경은. 아니, 신부가 아무나 신부 되나? 그래 안 그래? 여러분이 신부가 중에서 신부 자격을 갖춰야지. 어, 그래서 여러분 선택대가 백궁을 코앞에 두고 있는 이제 백궁 들어가는 여러분들이 최초의 지구 사람들이야. 좋아 안 좋아요? 음. 그래서 설날 신인을 만나가지고 이제 백궁 갈 거라는 확신을 이제 내가 여러분한테 선물로 이야기해 주죠. 어, 그러니까 이게 진짜 만나기 어려운 보배. 아, 이, 이 나머지 보배는 돈 주면 살 수가 있어요. 근데 신인을 돈 준다고나? 지구의 돈하고는 관계없어 나는. 맞죠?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이 신인은 보배, 바로 그 자가 신인이에요. 신인이 왔다. 그 일반 보배가 아니야. 여러분이 말하는 건 보물이지. 알겠죠? 그러니까 진짜 득우하기가 어려운, 만나기가 어려운 보배. 그 자가 신이다. 이거 꼭 잊지 말아요. 어. 음. 그 다음에 아니 누가 전화가 따라왔다. 아, 좀 보자. 그럼 임신한 여자가 뛰쳐나가면 되나? 뭐 나가지고 아, 어디 놀러 가지. 그것도 안 좋아요. 그래서 뭐요? 이, 이 함부로 움직이지 말라는 거야. 어? 부동. 함부로 여자가 몸을 굴리고 다니면서 막 저지가 친구 만나러 다니고 뭐, 뭐, 저 임신해야 될 여자가 뭐 남자친구 만나러 다니고 뭐 동창 모임에 가서 이, 이거 바람직하지가 않아. 이건 진짜 임산부가 아니야. 임신할 좋은 가문의 자식을 얻을 여자가 안 돼. 그런 사람이 애를 하면 이상한 애가 나와.
다른 사람의 정자가 들어와. 딴 사람의 도둑놈의 애를 배게 되는. 그럴 수도 있죠? 그래서 여자는 비례부동이야. 예에 어긋나는 움직임을 하면 안 돼. 아시겠어요? 이제 여러분이 한 가지만 이 여자의 태교 오덕 네, 오개, 네 가지, 다섯 가지, 한 가지만 여러분이 한번 해봐. 내가 뭐 전부 다 이야기하니까 그렇게. <laughs> 그러니까 우리 신부들이 이런 공부를 안 했다니까. 아, 신부들이 태교의 오계를 배운 사람이 없어. 성경에도 안 해놨어. 이게 뭐야? 신부 이야기는 해놨고 신부가 뭘 지켜라 이 말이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뭘 소돔과 고모라성을 만드는 거예요. 환락가를 만드는 거예요. 거기에서 임신한 사람들 애들은 전부 멸종 말종들만 나와. 소돔과 고모라성에서 술 퍼마시면서 담배 피면서 마약하면서 난 자식들이 뭘 만들어내겠어? 어떻게 신인을 만나겠어? 여러분은 그런 사람의 자식이 아니야. 여러분의 부모들은 말이야 맨손으로 말이야 빨래를 하고 겨울에 손실인데 그걸로 뭐 두부를 담고 별의별 걸 다 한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어머니들이 막 겨울에는 막 동상이 걸리고 그러면서도 부모를 시어머니 시아버지 흰 옷바지를 다 빨아서 다 대리미로 데려서 수트로 그걸 데리고 밤새 밤새 하면 그 다음 나와야 될 말이 뭐요? 밤새. 어? 여자들이 제일 밤에 일 많이 하는 일. 어? 바느질을 뭐, 바느질이나 그런 걸 밤 뭐라고 그래? 길삼. 밤새 길삼을 해가면서 시아버지 옷, 그 시아, 시어머니 옷, 또 증조 할아버지 옷 다 시아버지만 있는 게 아니야. 청청이 막 있어요. 어떤 집은. 그래 안 그래? 그 시동생들 옷, 시누이 올케, 어우, 그걸 전부 데려. 그 전기다리미가 아니야. 수트를 해가지고 그 숫냄새를 맡아가면서 밤새 길삼을 한 그런 어머니들의 자손이 여러분이야. 맞아, 맞아. 복덩어리의 자식들이야, 복덩어리. 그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어마어마한 복을 진 것이 이 동방 땅 코리아에 모여 있어. 정말이야. 저 아프리카 흑인들이 길삼 했을까? 아니야. 그냥 할아버지도 뻘거벗고 다니고 시어머니도 뻘거벗고 다니고 그래. 아, 그래 안 그래? 흙밭에 굴러. 우리 동방은 백인민족이야. 흰 옷을 입어요. 빨래 말도 못한 빨래를 옛날에 며느리들이 뭐 세제가 제대로 있나? 아이고 말도 하지 마세요. 숯을 삶아가지고 숯에서 나오는 숯물, 잿물, 양잿물 그거 가지고 빨래를 했어. 그러니까 손이, 그게 손이 닿으면 손이 쩍쩍 갈라져. 어떻게 독한지. 그거를 손으로 해. 고무장갑도 없었어. 여러분 겨울에 물이 얼마나 겨울에 차. 이거를 맨손으로 빨래를 하루 왼종일 하는 그런 어머니들 밑에서 여러분이 태어났어. 그래 안 그래? 복 받아서 안 받았어요? 그러니까 오늘 같은 설날은 여러분이 하루 종일 통곡을 하고 울어도 괜찮아. 어머니 아버지 생각하면. 그래 안 그래요? 그 사람들이 뭐 어디 불만이 있으면 어디 가서 불만 이야기하는 데 있고 정신과가 있는 줄 알아? 그래 안 그래? 음, 절대 그런 데가 없었어. 이런 태교. 자, 마지막 태교는 뭐예요? 어? <laughs> 아이고 참나. 한나라도 여러분이 맞히면 내가 내가 정말 콧방귀를 안 쓰겠다. 제일 중요한 겁니다. 비례불사. 생각을 함부로 하면 안 돼. 생각을. 생각이 다 안정돼 있어야지. 야, 요거 이제 시아버지는 왜 저따구로 생겼어? 저 시어머니는 왜 저렇게 <laughs> 생겼어? 자, 시누이 저거는 뭐 저리 귀신 무슨 또 귀신 두목 같아 저거. 뭐 이러면 되나 안 되나? 이게 뱃속에 태, 태교 실패하는 거예요. 요 다섯 가지는 신랑이든 신부든 정자 난자가 만들어진 삼 개월. 그래서 우리는 삼 개월을 중요시하는 거야. 삼 개월 안에 여자 난자와 정자가 완성되거든. 아무리 여자가 한 달 만에 난자가 만들어진데도 삼 개월을 잡아야 로테이션이 되는 거야. 그래서 삼 개월을 보는데 저 석 달 안에 남자 여자가 여기에 걸려들면 훌륭한 자식이 올까? 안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태교가 이 신인을 만날 때 여러분들이 태교하는 자와 똑같은 자세를 가져야 되는 거야. 신인한테 함부로 신인을 쳐다보고 신인의 사진을 훼손하면 되나? 신인을 비난하고 욕하면 되나? 아, 신인한테 말을 함부로 하면 되나? 신인을 향해서 뭐 신인을 뭐 어디로 저, 저 잡아넣자 자꾸 돌아다니면 되나? 함부로 왔다 갔다 하면 되나? 뭐 생각을 지 마음대로 해가지고 허경영의 말이 틀리다, 뭐 허경영의 우유가 뭐 어떻다 이렇게 거짓말 하면 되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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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가, 이거 신인을 만나는 태교가 아니야. 신랑을 만날 때도 마찬가지 태교지. 그 신랑을 신랑을 여러분 혼인잔치에 여러분은 신부야. 남자도 여자도 다 신인의 신부란 말이야. 그래서 신부들이 지금 행동을 요걸 함부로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